가사를 이렇게 전달하다 보면은 그 주변 사람들에게 뭐 아 이거 너무 좋게 들었어요라든가 이거 듣고 제가 좀 이렇게 바뀌었어요라든가 그런 경우도 좀 많이 보셨습니까?
저 노래가 인생을 바꾸기도
음.
아, 그 제주도에 있는 요양원 위문 공연을 가는데
하잖아요.
음.
어떤 가수가 펑크냈다고 <laughs> 저보고 내려와 달라고 그래서 한 몇십 년 쉬다가 거기 처음 가서 노래를 하는데 한 할머니가 갑자기 일어나더니 김도향이다 하고 소리를 치는데, 예, 그 할머니가 십 년 동안 말씀을 못 하셨어요.
음. 음. 할머니가.
어?
어머머머.
그래서 거기가 전부 울음바다가 됐어요.
어머나.
말을 못 하시는 분인데 뭐 충격이라든가 예를 들어 아 치매로.
예, 아니 치매로 말씀을 못 하시던 분이 그 노래를 순, 듣는 순간 어디 그냥 깨어난 거예요.
기억 팍.
예, 팍 그래서 김도향이라는데 막 울음바다가 돼가지고 저도 감동해가지고 그래서 다시 가수를 하기로 결정하고 한 거예요.
와. 놀라셨겠다. 그죠? 그렇구나.
와, 너무 너무 이건.
그러니까 뭐, 뭐 이게 누군가인가 도움만 될 수 있는 거 안다면 뭐 하는 거죠, 뭐.
아, 그렇죠. 그래서 제가 뭐 죽을 때까지 한 사람만이라도 더 그런 사람이 나온다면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
그럼요. 맞아요. 음, 맞습니다.
제가.